조밥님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어디를 가냐면 어제 다이소를 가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 대박! 이거 못 가겠는데? 어우, 안 되겠어요. 오늘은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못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눈이 별로 안 오길래 오늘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 막내가 곧 100일이에요. 엥? 민국이 아닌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은하 100일 사진 찍을 거 대충 소품 몇 개 사려고 다이소에 갈 거예요. 숑! 바람을 뚫고 다이소에 도착했어요. 한번 보고 올게요. 이거는 너무 어른들 거 파티용품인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이거를 대충 엮어가지고 머리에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많이 아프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걸로 한번 왕관을 만들어 볼게요. 2,000원밖에 안 하네요. 짠! 뭐 샀는지 궁금하죠? 얼마 나왔냐면 12,000원 나왔어요. 과연 제가 원하는 대로 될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서 나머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봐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좋아요 꾹꾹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집에 도착했어요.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깜짝 놀라서 제가 사왔는데 은하는 지금 자고 있고 은하 잘 때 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털실, 그리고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 요 꽃이랑 이 옷이랑 잘 어울리게 해줄 거고 요거 실이랑 요 청치마랑 잘 어울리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만들지 궁금하죠? <laughs> 이거 이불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남편이 굳이 이거 시댁에 있는 거 이거 이불을 굳이 자기가 덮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걸 갖고 왔거든요. 공주풍인데 마음에 드나 봐요. 잘 때 너무 좋아요, 저 이불을. 우선은 제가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제일 쉬운 거 이거. 이거는 애기 엉덩이 보이게 찍는 거 있잖아요. 엉덩이 보이게 엎드려가지고 요거 한 개 씌워줄 거거든요. 왕관처럼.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따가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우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지? <laughs> 이거 원시인 같은데?
원시인 한 명이 춤을 춥니다.
아, 이게 아닌데? 은하가 하면 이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컨셉 완료. <laughs> 이거 털실로 뭐를 만들 거냐면 이런 거 있어요. 이게 애기들이 쓰면은 되게 귀여워가지고 제가 이거를 살까 했는데 이런 게 지금 5,900원, 배송비 3,000원, 그럼 벌써 8,900원이에요. 그래서 너무 귀엽잖아요, 애기가. 그래서 제가 이거를 손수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고 후기를 본 다음에 혹시나 집에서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머리를 따주기 위해서 6가닥을 만들었어요. 뭉탱이로. 이거를 한번 꼬아 볼게요. 우선 위에 쪽을 이렇게 한번 묶고서 이렇게 따줘야 돼요. 엄마 머리 따는 것처럼. 누가 위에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뭔가 캉캉한 거야. 뭔가.
You what?
우선 꼬긴 다 꽈는데 이 정도 두께 하면 될지 모르겠네요. 뭔가 살짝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은하가 커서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어요. 뭔가 저를 되게 보고 눈물 날 것 같아요. 됐다. 보이나요? 이렇게 할까요? 우선 두 개 완성했어요. 이제 앞머리. 제가 그게 없어요. 머리 띠가 못 찾아가지고 그냥 우선 부직포 있는 데다가 한번 구멍 뚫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연결해봤거든요. 애기 머리에 맞을지 모르는데 한번 제가 어떨지 어떻게 될지 모르. 이게 아닌 약간 애기가 하면 좀 더 옆으로 가겠죠? 애기 이렇게 귀엽게 해가지고 약간 뭐지? <laughs> 그 물어보살의 그 서장훈 <laughs> 애기가 쓰면 귀엽긴 하겠죠? 여기다가 이제 앞머리를 붙여줄 거예요. 앞머리는 글루건으로. 자, 되게 허접하게 대충 만들긴 했어요. 글루건 한번 제가 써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거를 약간 은하가 지금 자고 있어요. 근데 사이즈만 맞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깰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깨면 해보도록 할게요. 분유통에 해봤는데 대충 아시겠죠? 어떤 식인지. 그냥 뭐 다른 사람들은 그냥 사서 애기들 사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 꽃으로 애기 가운데 눕혀놓고 이렇게 보이게 할 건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장식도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이 가운데다가 이제 은하를 눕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애기를 가운데다 놓고 주변에 꽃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줄 건데 이거를 글루건으로 후다다다닥 붙이고 올게요. 샤라랑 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를 가운데다 딱 놓고 의자에 앉혀도 되고 아니면 눕혀가지고 사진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세 번째까지 완성! 이제 사진 찍으러 가볼게요. 짠! 은하 100일 촬영해주려고 이렇게 대충 미리 해놨어요. 아이고 이뻐라. 은하 오늘 기분 좋아요? 응? <laughs> 응? 아야, 엄마랑 달려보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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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는 바로바로 아이고 이뻐라. 까꿍! 아이고 이뻐라. 아 이뻐. 은하야, 엄마 보세요.
이제 엉덩이 보여주셔야 되는데요. 은하공주님. 은하야, 여기 보세요. 너무 이뻐요, 은하야. 은하야.
원시인 한 명이 춤을 춥니다.
엄마 보세요. 자, 은하 두 번째 컨셉. 뒷모습부터 너무 귀여워. 짜자잔. <laughs> 짜자잔. 은하야. 아이고 이뻐라. 이게 뭐지? 이거랑 같이 찍어볼까요? 공주님. <laughs> 아이, 공주님 기분 좋아요. 100일 축하해. 은하야. 우리 은하 100일 축하해 공주님. 뽀뽀까. 끝. 우리 막내가 곧 100일이에요. 이게 뭐지? <laughs> 이건 원시인 같은데? 그 분유통에 해봤는데 뭐 다른 사람들은 그냥 사서 애기들 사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은하야.